중심정맥관 관련 혈류 감염의 예방. 수액요법의 합병증 중 혈류 감염은 약 구십 퍼센트가 중심정맥관 카테터와 관련이 있으며 특히 중환자에게 흔히 발생하는 심각한 의료 관련 감염입니다. 중심정맥관의 종류에 따라 주요 감염 발생 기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기간 사용하는 중심정맥관과 관련된 감염은 주로 삽입 부위의 피부 상재균이 중심정맥관을 따라서 이동하여 중심정맥관의 끝을 오염시키면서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장기간 사용하는 중심정맥관 관련 감염의 상당 부분은 중심정맥관 연결 부위가 오염되어 중심정맥관 내강에 균이 정착하게 되고 이로 인하여 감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다른 부위의 감염에서 균혈증이 발병하여 미생물이 혈류를 타고 와서 중심정맥관에 달라붙어 집락되기도 하고 드물게는 오염된 수액이 주입되어 혈류 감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중심정맥관 관련 감염 위험을 예방하기 위한 핵심 전략은 중심정맥관 삽입 및 관리 시 균의 오염을 최소화하고 중심정맥관이 불필요한 경우 빨리 제거하는 것입니다. 중심정맥관 삽입, 삽입 부위. 중심정맥관 삽입 부위는 각 부위의 장점 및 감염 합병증과 기계적인 합병증의 위험을 고려하여 결정합니다. 감염을 줄이기 위해 성인 환자의 경우에는 가능한 쇄골하 정맥에 삽입하는 것이 좋으며 경정맥이나 대퇴정맥에는 삽입하지 않습니다. 단, 혈액투석 환자나 진행된 만성질환자의 경우에는 쇄골하 정맥 협착을 피하기 위해 다른 부위를 선택합니다. 중심정맥관 삽입 시도 횟수를 줄이고 물리적 합병증을 감소시키기 위해 중심정맥관을 삽입할 때 초음파 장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시술은 반드시 잘 훈련된 의료진이 해야 합니다. 중심정맥관 삽입, 중심정맥관의 종류. 중심정맥관은 환자 치료에 필요한 최소수의 포트와 내강이 있는 것으로 사용합니다. 중심정맥관 제거, 제거 시점. 중심정맥관은 필요성을 매일 평가하여 더 이상 필요하지 않으면 즉시 제거합니다. 중심정맥관 삽입 및 관리 시 무균술 및 피부 소독. 중심정맥관 삽입 부위를 만지기 전후, 중심정맥관 삽입 전후, 중심정맥관 조작 전후, 중심정맥관 교체 전후, 중심정맥관 사정, 드레싱 전후에 비누와 물로 혹은 알코올 손 소독제로 손위생을 합니다. 중심정맥관 삽입 때 멸균 장갑을 착용하더라도 손은 반드시 씻어야 합니다.
중심 정맥관 삽입 부위를 소독제로 소독한 후에는 손으로 만지지 않습니다. 중심 정맥관을 삽입, 소독, 조작할 때 무균적으로 합니다. 중심 정맥관을 삽입하거나 가이드 와이어를 이용하여 중심 정맥관을 교체할 때에는 모자, 마스크, 멸균 가운, 멸균 장갑 및 전신을 덮을 수 있는 멸균 방포를 사용하는 최대 멸균 차단을 합니다. 큰 방포가 없을 시에는 작은 방포 두 개를 사용하여 최대한 무균 지역을 확보합니다. 중심 정맥관 삽입 전 그리고 드레싱 교체 전에는 알코올이 함유된 영 점 오 퍼센트 초과 농도의 클로르헥시딘으로 피부 소독을 합니다. 만약 클로르헥시딘 사용이 금기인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알코올, 요오드 팅크제, 아이오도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삽입 부위의 소독제가 충분히 마른 후에 삽입합니다. 특히 십 퍼센트 포비돈 아이오다인을 사용한다면 이 분 이상 건조시킵니다. 중심 정맥관 삽입 부위 드레싱 방법 및 드레싱 교체 주기. 중심 정맥관 삽입 부위는 멸균된 거즈나 멸균된 투명한 반투과성 필름을 이용하여 드레싱합니다. 환자가 땀을 많이 흘리거나 삽입 부위에 출혈이나 액체가 셀 때에는 멸균된 거즈로 삽입 부위를 드레싱합니다. 중심 정맥관 삽입 부위의 드레싱은 투명 필름을 이용한 경우 칠 일마다 교체합니다. 단, 드레싱 교체의 장점보다 중심 정맥관의 위치가 잘못될 가능성이 높은 소아들에서는 교체 주기를 더 길게 할 수 있습니다. 거즈를 이용하여 드레싱한 경우에는 이 일마다 교체합니다. 중심 정맥관 삽입 부위 드레싱이 젖거나 헐거워지거나 눈으로 보았을 때 오염되어 있으면 즉시 교체합니다. 중심 정맥관 삽입 부위에 항균제 연고나 크림을 바르는 것은 진균이나 내성균 집락화를 조장할 위험이 있어 시행하지 않습니다. 예외적으로 혈액투석용 중심 정맥관의 경우 항생제 연고를 삽입 부위에 도포할 수 있습니다. 단, 항생제 연고가 중심 정맥관 재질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야 합니다. 중심 정맥관 수액 주입 세트의 교체 주기 및 관리. 중심 정맥관 수액 주입 세트는 혈액, 혈액 산물 또는 지방 유탁액을 주입하지 않았다면 구십육 시간 내에 교체할 필요는 없으나 적어도 칠 일 이내에는 교체해야 합니다. 혈액, 혈액 산물, 지방 유탁액을 주입한 경우 수액 세트를 이십사 시간 이내에 교환합니다.
중심정맥관을 통해 주사 또는 수액 주입 시 중심정맥관의 주입 부위는 적절한 소독제로 충분히 닦고 멸균 기구만 삽입하여 오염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중심정맥관 관련 혈류 감염 감염률 증가 시 고려할 수 있는 중재 방안. 중심정맥관 관련 혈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포괄적인 중재 활동을 수행하는데도 감염률이 감소하지 않는다면 중심정맥관 삽입 부위를 드레싱할 때 클로르헥시딘 함유 스폰지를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단, 클로르헥시딘 함유 스폰지를 생후 이 개월 미만의 영아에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중심정맥관 관련 혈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포괄적인 중재활동을 수행하는데도 감염률이 감소하지 않는다면 오 일 이상 중심정맥관 유지가 필요한 환자에게 클로르헥시딘 실버 설파다이아진 혹은 미노사이클린 리팜핀이 도포된 중심정맥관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중심정맥관 삽입 및 관리 시 권고하지 않는 사항. 중심정맥관을 삽입하기 전에 균집락 형성 및 중심정맥관 관련 혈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목적으로 전신 항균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중심정맥관 관련 혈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목적으로 중심정맥관을 일상적으로 교체하지 않습니다. 중심정맥관 감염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가이드와이어를 이용하여 중심정맥관 교체를 시행하지 않으며 새로운 부위에 중심정맥관을 삽입해야 합니다. 예방지침 수행률 향상 방안. 의료기관은 중심정맥관과 관련된 감염을 감소시키기 위하여 의료진이 준수해야 할 삽입 및 유지관리 프로토콜을 마련해야 하고 의료진의 권고안에 대한 수행률을 향상시키기 위한 계획을 수립하여 수행합니다. 기타 사항. 응급상황 등으로 인해 중심정맥관이 무균적으로 삽입되지 못했다면 가능한 빨리, 늦어도 사십팔 시간 이내에 교환합니다.